이천이십일 케이 쓰리 팔 라운드 평택시티즌 에프씨와 창원시청 축구단의 경기를 소, 소라벌, 아, 소사벌 레포츠타운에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지호고요. 도움 말씀에 백현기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평택시티즌 에프씨입니다. 골키퍼 백준범, 최민수, 현승윤, 김정훈, 김재현, 이영석, 김남규, 이준원, 박재훈, 이한빈, 한창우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네. 지난 경기 울산
골키퍼 이승규, 황재훈, 차영환, 박경익, 신태한, 양준모, 김현중, 정서운, 김동섭, 김슬기, 임예담 선수가 뛰겠습니다.
네. 창원
쪽에 흰색 유니폼이 창원시청 축구단이고요. 화면 오른쪽에 푸른색 유니폼이 창원시청, 아, 평택시티즌 축구단입니다. 자, 자, 오른쪽 한번 접어놓고요. 이한빈이죠. 골문 쪽으로 올려줬습니다.
자, 잘 봤어요!
어, 김남규! 오, 경기 시... 날카롭게 올라갑니다.
자, 오!
헤더! 오, 뒤쪽에서 지금 충돌이 있었습니다.
아, 강하게 부딪힌 것 같은데요.
자, 선수들 벌써 두 번째 충돌인데요.
네.
자, 헤딩 경합 중에 어, 머리와 머리가 오우,
어, 네.
강력하게 부딪혔습니다.
자, 지금은 네.
현승윤 선수로 보여지금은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고요. 빠르게 넘어갑니다. 쪽을 바라봤습니다.
자, 어.
공 소유했고요. 한창우.
저 한창우!
한창우 먼 거리 슈팅! 자, 앞서도 굉장히 킬 패스를 넣어줬던 김재현 선수인데요.
아, 태클 성공됐어요?
자, 클린 태클이에요. 전진 패스. 이한빈. 벤치에서 어필이 나오니까 주심이 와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우, 카드가 나오네요.
아, 네. 자, 앞선 장면에서 왜 파울이 아니냐 라고 창원시청 벤치 쪽에서 조금 항의를 하는 과정에서 또 옐로 카드가 발급이 됐습니다.
네. 자, 지금 계속해서 좀 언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네. 자, 또 바뀐 규...
수비하는 평택시티즌 입장에서는 어, 상대방 공, 공격에서 롱킥이 나오는 거를 뽑아내면 성공이잖아요.
네. 자, 잘 빠져나왔어요!
자, 오른발 슈팅! 와!
들어갔어요!
골! 멋진 슈팅이 나왔습니다. 임예담의 멋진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아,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자, 이렇게 평택이 전방 압박을 강하게 거...
네.
네, 바로 여기서부터 전개가 됐는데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뒤쪽으로 곧바로 어, 카메라가 미처 따라가지 못할 정도의 슈팅 스피드였습니다.
아, 네. 그렇죠.
완벽하게 임예담의 오른발 슈팅이었고요.
아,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도 이렇게 유기적... 오.
양준모, 어우, 이한빈 선수였죠. 자, 지금은 슈팅이 있었는데요. 편 전환했고요. 툭 찍어줍니다. 헤더 떨고 났고요.
자, 잘 꽂아졌어요!
김남규!
오.
오! 막아섰습니다.
네, 바로 이 그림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이한빈을 향한 롱볼, 그리고 헤더 세컨 볼, 김남규의 슈팅, 그리고 그때는 골까지 연결이 됐었는데 바로 지금처럼.
자, 기회를 더 주는데요.
자, 수비가 안전하게 따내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전반전 십구 분 임해담의 선취골로 창원시청 축구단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경기가 어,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죠.
네, 전반전을 주도했던 평택 시티즌이었는데,
주심이 시계를 확인하고 있고요. 이제 진영을 바꿔서 화면 오른쪽이 창원시청 축구단, 화면 왼쪽이 홈팀 평택시티즌입니다. 자, 후반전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자, 최민수, 자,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바로 원터치로 올려줬는데요. 뒤쪽 슈팅 찬스예요.
자,
자, 때리지 못했고요. 뒤쪽 김남규.
자, 찬스예요.
자, 오른발 슈팅! 자, 조금 슈팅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정확한 입입니다.
네, 교체해 들어오자마자 일단은 본인의 존재감을 알렸고, 아, 지금은 사실 본인보다 약간은 뒤쪽으로 볼이 전달됐기 때문에 슈팅을 가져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정훈 낮게 올려줬습니다.
자, 좋아요.
자, 오른발 슈팅!
아, 네.
아우, 지금은 슈팅이 조금 약했네요.
아, 지금 김남규 선수가 조금 지금 김, 네, 이 터치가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세컨드 터치도 좋았습니다.
잘 돌아섰고요. 자, 여기서 강하게 때릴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자, 반대편 지금은 부드럽게 볼 떨궈졌고요.
네. 자, 터치 좋아요.
이한빈이에요. 이한빈. 오! 태클 벗겨냈어요.
자, 연결됐어요.
자, 오른발 슈팅! 굴절됐어요. 오! 자, 굴절되면서 하고요. 찍어줬습니다. 뒤쪽 헤더 떨궈져 세컨 볼.
자, 자, 있는데요.
자, 김남규 슈팅! 오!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지금 박스 안쪽에 수적 우위를 가져갔던 평택이었는데,
아, 지금 세컨 볼 찬스였는데 떨어졌거든요.
네.
자, 지금은
아, 네.
오른쪽, 자, 뒤쪽 오른쪽 올려줬어요.
자, 네.
헤더. 자, 지금은 코너킥에서는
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 근육의 통증이 올 수 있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지금도 작지 않은 것 잘 잡아놨습니다.
네, 떨궈놨습니다. 뒤쪽인데요. 먼 거리 오른쪽 바라봤습니다. 오, 박스 안쪽인데요.
자, 좋아요.
뒤쪽 당겨줬습니다. 오른발 슈팅!
좋습니다.
아하, 오른발 슈팅이 조금 감겼습니다.
네. 자, 지금은 이 마지막에 조금 볼이 튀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임팩트를 정확히 가져가기는 어려웠습니다만, 그래도 과감하게 슈팅까지 마무리 짓는 모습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장결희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자, 네. 결정력.
떨어집니다.
아, 사 분이면은 양팀 통틀어서 두세 번의 공격 찬스가 이어질 수가 있는 시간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꽤 많은 추가 시간이 주어졌고요.
자, 좁은 공간이에요.
받아줬어요. 좁은 거 빠져나갔는데요.
아, 쪽에서
자, 네. 몸싸움으로 이겨냈습니다. 오!
오.
지금은 조금 반칙이, 네, 카드가 바로 주어졌죠. 네.
네, 항의를 해봤습니다.
자, 이 장면이었죠.
네. 아, 아, 네.
어, 네. 이십이 번 최동우 선수가 잘 버텨줬습니다.
전반전부터
네, 다리에 걸렸네요.
네, 저런 자, 있습니다.
자, 어, 네, 왼쪽을 안 봤어요. 오른쪽 장결희 쪽으로. 장결희.
장결인데요.
자, 지금은 빠르게 올려줘야겠죠?
자, 안쪽 선수들이 많습니다.
올려줬습니다.
자, 안쪽에서 아, 여기서 들어갔어요!
헤더! 와! 아! 극장골이 터졌습니다.
와, 정말 두드리고 두드리더니 이 경기 막판에 이 평택이 극적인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인공은 전혜민 선수였습니다.
네, 교체에 들어온 전혜민이 이 마지막 순간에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이 세컨 볼 끝까지 밀어넣으면서 평택에게 귀중한 한 점을 선마, 선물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평택시티즌 비록 첫 승은 거두지 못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일 대 일 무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그렇죠.
자, 아직 뭐 물론 경기가 끝난 건 아니지만 거의 버저비터 골과는 다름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 장면에서 아, 일단은 박재현 선수의 헤더가 한번 막혔는데 아, 끝까지 집중력을 가졌던 전혜민 선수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이렇게 스코어는 일 대 일. 양팀이 사이좋게 승점 한 점씩을 나눠 가졌습니다.
와, 정말 <laughs> 마지막 순간에 터진 이 극장 동점골에 힘입어서 평택 시티즌이 패배는 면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조금은 아쉬운 결과라는 것은 솔직히 어, 거짓말 아, 내지는 못했기 때문에 다음 경기로 첫 승리를 미뤄야겠고, 반면 창원시청 축구단도 이 이 연패의 사슬을 끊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마지막에 조금 집중력이 흐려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또 한 번 승리를 다음 경기로 기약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김지호였고요. 백현기 해설과 함께했습니다. 함께해